예, 수고하셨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의 오명규 수사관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네.
왜 웃으세요?
아니, 자꾸 경찰지검이라고 해서 전화가 와서요.
계속 이런 전화 받으셨어요?
네, 지금 네 번째인데.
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
에?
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
여러 번 받았지.
여러 번 받았다니까.
아, 예, 여러 번 받으셨어요?
<laughs>
아, 또 이런 거 여성분 잘 모르시면은 수사관님 가르쳐줘야 되는데.
왜 또 어떤 잘못 저질렀어요?
<laughs>
<laughs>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아이고, 아침부터 고생 많으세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두 명이서 모여가지고 이렇게 미친듯이 웃어대고 있지?
아니, 아니, 좀, 아, 경찰 조사에서 자꾸 전화 와서요.
알겠어요. 그만 웃고, 그만 웃고, 끊어요, 끊어.
네.
펑펑 돈을 씁니다. 매일매일 돈을 씁니다. 월요일은 치킨 먹고요. 화요일은 피자 먹고요. 수요일은 초밥 먹어요. 목요일은 국밥 먹어요. 금요일은 뷔페 먹고요. 토요일은 고기 먹고요. 일요일은 탕수육 먹어요. 일요일은 탕수육 먹어요. 아, 뭐해?